잠들면 바로 삭발하는 영상 나오는 거 아니죠?
기대해주세요.
채널 고정.
안녕하세요. 헤어디자이너 제이나예요. 머리가 다 탔어요. 끝에가. 그래서 지금 기르고 있는 중간에 참지 못하시고 오늘 이렇게 아톰머리로 자르신다고 하셨어요.
아 근데 아톰머리 하실 거예요.
음, 준비되셨나요?
냉.
Ready go! 어, 고객님 샴푸하고 나오셨어요. 어, 머리 진짜 많이 상했다. 우리한테 왜 왔어?
가까웠어요.
네.
오케이.
여러분, 가까운 분들은 제이나 스타일로 오세요.
실력도 좋아요. 친절해요. 아, 영혼 없는 거.
영혼 없다.
아 진짜 쌤 친절해요. <laughs> 머리 이거 맞아요?
머리,
말관형이 삐삐 아니에요?
머리?
삐 삐삐.
지금? 지금 이렇게.
아
약간 밀었을 때 이런 느낌이 돼야 이뻐.
느낌 좋아요.
이 느낌? 지금 자른 느낌?
비 네.
햄스터가 갉아먹는 느낌?
아
<laughs> 작별 인사해주세요, 머리한테.
안녕요.
안녕. 이거 그 다 잘라가지고 앞머리 조금 남아있는데 이거 다 자르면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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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이렇게 되거든.
어, 근데 괜찮은데요? 느낌?
간지템 고글
좋아하는 잡지 줄까?
잡지요?
남자 잡지?
안 보실 거죠?
머리 스타일 여러 가
머리 스타일?
이게 뭐예요? 아 아니
그러니까 잠들면 될 머리.
쌤 잠시만요. 됐어요.
괜찮아?
네.
오, 괜찮은데?
이뻐요.
오.
끝!
동.
오늘 변신 성공적!